지금 이 시간은 구약개론 시간입니다. 어, 오늘은 창세기 사십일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만 이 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하숫가에 섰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하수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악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하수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하숫가에 섰더니 그 흉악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찐 일곱 소를 먹은지라. 바로가 곧 깨었다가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쇠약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쇠약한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지라. 바로가 깬즉 꿈이라. 아침에 그 마음이 번민하여 보내어 애굽의 술객과 박사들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 꿈을 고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고하여 가로되 내가 오늘날 나의 허물을 추억하나이다. 이제 자기가 그 옥에 갇혀 있었을 때 요셉이 자기의 꿈을 해몽했던 것을 기억하게 된 거야. 그러면서 바로에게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시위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에 나와 그가 하룻밤에 꿈을 꾼즉 각기 징조가 있는 꿈이라. 그곳에 시위대장의 종된 히브리 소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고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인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하고 그는 매어 달렸나이다. 이에 바로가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낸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오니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더라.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이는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로에게 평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요셉적인 믿음은 자기가 그렇게 꿈을 해몽하면 좀 자기를 나타낼 거 아니에요. 그런데 안 그러잖아요.
자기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로에게 평안하게 대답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삶에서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내 믿음이 이제 남을 살리러 나아가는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 내가 옥에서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제 요셉이 이제 옥에서 나왔어요. 죄의 옥, 마음의 옥, 환경의 옥에서 완전히 나오면 그 다음부터는 성령께서 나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내 믿음이 남을 살리러 나아가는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일들이 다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가 꿈을 꾸게 된 거예요. 그리고 애굽은 교육하는 곳이거든요. 가르치는 곳이에요. 무엇으로 가르치냐? 세상 지식을 가지고 그 지식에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접목해서 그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런데 요셉의 믿음에서는 영적인 말씀을 배우고 그 영적인 말씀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칠 년 풍년의 때에는 내가 말씀을 많이 저장하는 때예요. 남을 살리러 가기 전에 말씀을 많이 저장해야 돼요. 그 전까지는 가르친다고 하면 안 돼요. 왜? 전체적인 말씀을 알아야 되는데 전체적인 말씀의 맥을 모르기 때문에 남을 가르칠 수가 없는 거예요. 처음 일곱 암소, 말씀을 조사하고 연구하고 탐색하고 깨닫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이 찾아낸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엔 일곱 이삭이 나오잖아요. 그 일곱 이삭도 온전하게 만들어지는 말씀이에요. 이삭이 말씀이거든요. 그렇게 말씀을 완전히 다 채워넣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은 파리한 일곱 암소가 나옵니다. 그것은 뭐냐면 말씀으로 곳간에 다 채웠잖아요. 그러고 나면 기근에 들어서 먹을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이제 내게 붙여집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모르는 자들, 그들이 내게 오면 이 말씀을 나눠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먹고 영이 살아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구 절 보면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치리하라. 내 백성이 다 네 명을 복종하리니 나는 너보다 높음이 이 보좌뿐이니라. 그러니까 자기가 보좌 하나에 앉아 있는 것뿐이고 똑같이 권세를 요셉에게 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아갈 때 내 머리 위에 말씀이 오셔서 내 보좌에 앉아 계시지만은 그러나 말씀과 내가 하나가 됐기 때문에 그 권세는 똑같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로 애굽 온 땅을 총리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인장 반지를 줬다라는 것은 어떤 것도 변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마포 이 뜻이 뭐냐면 성도의 옳은 행실이에요. 그러니까 나의 옳은 행실을 나타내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금사슬을 목에 걸었다. 금사슬은 정금 같은 믿음이 되면은 하나님이 나를 높이셔요. 그러면 낮출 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낮추시면 높일 자가 없어요. 그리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움에 무리가 그 앞에서 소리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로 애굽 전국을 총리하게 하였더라. 이제 버금수레에 세웠다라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보여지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를 만민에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나는 바로라. 애굽 온 땅에서 내 허락 없이는 수족을 놀릴 자가 없으리라 하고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 바네아라 하고, 그 사브낫 바네아라는 뜻은 하나님이 생존하신다, 하나님이 말씀하신다, 이런 뜻을 갖고 있거든요. 또 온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온, 이것이 태양의 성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보디베라라는 뜻은 태양에게서 보냄을 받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 딸 아스낫, 아스낫은 신의 은총, 아스낫을 아내로 이제 삼는 거잖아요. 그것은 다른 사람의 은총을 위해서 기도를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아스낫을 그에게 줘 아내를 삼게 하니라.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삼십 세라. 예수님도요 삼십 세부터 사역을 시작했어요. 삼십 세 전까지는 아버지 야곱의 집에서 목수 일을 했어요. 왜 집 짓는 일을 했어요? 내 마음에 하나님의 집을 짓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삼십 세에서부터는 나가서 다른 사람을 살리는 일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일곱 해 풍년에 토지 소출이 심히 많은지라 요셉이 애굽 땅에 있는 그 칠 년 곡물을 거두어 각 성에 저축하되 각 성 주위에 밭의 곡물을 그 성중에 저장하매 저장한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히 많아 세기를 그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그랬어요. 내 마음에 말씀을 많이 저장해서 셀 수도 없어. 그러니까 이 성경의 모든 말씀이 다 채워져서 이 말씀을 하면 어느 말씀이 같이 짝을 이루었다라는 것이 생각나고 그것이 또 어디하고 또 짝이라는 것이 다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나니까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을 낳되 곧 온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 낳은지라. 그 아스낫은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그런 마음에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요셉이 그 장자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로 나의 모든 고난과 나의 아비의 온 짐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함이요 그랬어요. 므낫세라는 뜻은 회복하다, 잊어버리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므낫세는 지난날에 그 고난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잊어버릴 만큼 그렇게 이제 하나님이 요셉을 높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차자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에브라임이라는 뜻은 열매를 많이 맺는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에브라임은 남을 살리러 나아가는 믿음에서 영적인 말씀이 많아지고 그 말씀을 통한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르치면 그 사람들이 또 바뀌어지고 또 변화가 되어서 부활의 신앙들이 되고 그들이 또 나아가서 가르치는 자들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리고 요셉이 꿈을 꿨잖아요. 그 곡식 열한 그 단이 자기 단에 엎드려서 절하는 거. 이게 꿈이 그대로 이루어져야 되는 거거든요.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 야곱의 열두 아들은 다 내 믿음이에요. 그런데 그 요셉의 전까지의 믿음들이 요셉의 믿음에 와서 그들이 다 절하는 믿음이 된다라는 거예요. 요셉은 남을 살리러 나가는 믿음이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내가 만들어지는 믿음이에요. 그러고 나면 이제 베냐민까지 가는 겁니다. 베냐민이 오른손의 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요셉과 베냐민이 만나야 돼. 그래야만 이 오른손의 능력을 받아가지고 남을 살릴 수 있거든요. 지금은 요셉이 혼자 애굽으로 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열한 형제가 다 요셉을 찾아와서 다 같이 만나야만이 내가 온전한 믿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보면 야곱이 열두 아들들이 다 이제 만나요. 왜? 야곱이 사는 그곳에도 기근이 들었기 때문에 그 아들들을 애굽으로 보내서 쌀을 사오라고 하거든요. 그때 이제 요셉을 만납니다. 근데 요셉은 알면서도 모른 척 하는 거예요. 당신들은 애굽에 정탐하러 온 자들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정탐하러 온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는 기근이 들어서 쌀을 사러 왔습니다. 그러면서 솔직히 고백을 하겠는데 우리는 열두 형제가 있었는데 지금 열한 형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그 열한 형제 중에 제일 막내 그 사람을 데리고 와라. 그래야만 내가 쌀을 주겠다. 왜? 베냐민은 라헬에게서 낳은 동생이거든. 그러니까 엄마가 똑같아.
그래서 그 베냐민이 자기같이 죽었거나 잘못되었을까 봐, 그러니까 베냐민을 데리고 와라. 그래서 베냐민을 만났잖아. 끌어안고 울고 막. 그러고 난 다음에 나중에 이제 형제들한테 다 얘기를 해. 형들은 자기네들이 한 짓이 있으니까 당장 죽을 것 같은 거지. 그래갖고 납작하게 엎드려서 다 절을 하는 거야. 그 꿈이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들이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거다. 왜? 지금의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 거기 때문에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서 그들을 다 용서해 줘요. 그리고 아버지도 모시고 오고 거기에서 이제 양을 치고 그렇게 이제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나 여러분들이나 이 요셉적인 믿음이 되기 위해서 지금 말씀을 채우는 때예요. 많이 채워야 돼요. 그래야만 기근에 있는 사람들에게 영적인 말씀을 가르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